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진님 오셨어요. 네, 오늘 여기 폴라베어스튜디오 두 번째 오셨죠?
네.
혹시 렌탈 스튜디오 뭐 이용 좀 해 보셨어요?
네, 이용해 본 적 있어요.
아, 그러면 이제 이야기가 좀 쉽겠네요. 스튜디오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스튜디오 사용법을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렌탈 스튜디오 이용하시는 방법이랑 이런 것들 좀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 오늘 예진님 모셨는데요. 뭐 원체 잘해주시니까 한번 이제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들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스튜디오에 오시면 카메라로 찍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맞아요.
그러면은 카메라가 필요한데 저희 스튜디오에 요즘에 카메라 렌탈을 문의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기존까지는 이제 카메라 갖고 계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했었는데 이번에 카메라를 하나 준비해 놨거든요.
음.
A7 마크 3를 준비해 놨습니다. 카메라 어떻게 좀 사용해 보셨나요?
이 카메라는 써본 적 없어요.
네, 그렇죠.
A7 마크 2.
일단은 네, 마크 3입니다.
3? 마크 3?
기본적으로 전원을 켜셔야 되잖아요.
네.
여기서 이 부분 ON으로 네, 돌려주시면 전원이 켜집니다.
네.
네, 전원을 켜시고 그 다음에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시면 아마 사용법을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럴 때는 가장 좋은 게 여기 오토 있습니다. 하얀색으로 포인팅 되어 있는 지점에 오토로 맞춰주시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찍으셔도 일단 기본은 나옵니다.
음.
그리고 조금 더 잘 찍고 싶으신 분들은 오토에서 매뉴얼이나 뭐 조리개 우선 이런 걸로 바꿔서 하셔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미리 좀 공부를 하고 오셔야지만 사용이 가능하다.
음.
그래서 저 한번 찍어 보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나옵니다.
음. 잘 나오는데요?
아, 카메라 그래도 렌탈 스튜디오에서 저렴하게 렌탈해주는 카메라 치고는 굉장히 그래도 좋은 걸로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A7 마크 3랑 탐론 2875 해가지고 상당히 준수하게 현업에서도 아직 이걸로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현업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렌즈는 뭐뭐 있어요?
렌즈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렌탈에서 들어가는 렌즈는 저 녀석이 일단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추가로 뭐 필요하신 게 있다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좀 더 여러 가지로 해드릴 수가 있죠.
2875.
네, 2875 좋습니다. 이빨 치료라고 부릅니다. 네.
2875.
자, 이제 촬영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근데 촬영을 할 때 그냥 뷰파인더로만 보는 것과 또 이제 모니터 가지고서 같이 이제 보시면서 촬영하는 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여기 이렇게 TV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TV처럼 안 생겼죠?
어떻게 켜요?
여기 리모컨이 있습니다. 여기 보통은 여기 위에다 이렇게 리모컨이 있고요.
아, 얘인가요?
아니요. 그 옆에 있는 그 녀석입니다.
얘인가요? 아,
그래서 전원을 켜주시고 이 아래 HDMI 케이블이 있는데
네.
요거를 이제 찍찍이를 풀러서 벨크로를 풀으셔서 길게 해주시고,
네.
그 다음에 케이블을
네.
카메라 옆에 HDMI 이렇게 꽂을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요건가요?
아니요, 옆에 제가 이렇게 빼놨어요. 이렇게.
아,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전원을 켜주세요.
케이블 꽂았습니다. 네.
전원을 켜시면,
응.
자, 여기에
됐다!
이렇게 나오고요.
우와!
만약에 뭐 외부 연결 확인 요런 게 나오시면은 그 옆에 그냥 나중에를 누르시면 돼요.
네.
네, 나중에 그냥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오.
이렇게 나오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서 촬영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모니터가 제공이 되는 스튜디오들도 있고 제공이 안 되는 스튜디오들도 있을 텐데, 제공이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쓰시면 된다. 네.
오, 이렇게 피드백도 같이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럼요. 여기서 이제 모니터도 다 되고요.
오.
이런 식으로 쓰실 수가 있죠.
오.
혼자 촬영을 하실 때 삼각대에 걸쳐 놓고서 요거 보시면서 촬영을 하시면 조금 더 쉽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배우들 이제 셀프로 프로필 찍을 때 이렇게 딱 꽂아놓고 계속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저도 여기서 유튜브 찍을 때, 제가 이 채널 말고 다른 채널을 좀 하고 있는데, 유튜브 찍을 때 요 TV 봐가면서 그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오.
그래서 아무래도 렌탈 스튜디오다 보니까 여러 명 촬영팀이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혼자 오셨을 때 촬영하실 때는 이렇게 모니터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다.
네.
이제 스튜디오에 오셨으면은 조명을 써보셔야겠죠. 그래서 스튜디오에 오시면 이렇게 다양한 조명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시는 스튜디오별로 조명이 셋업되어 있는 것들이 조금 많이 다르실 거예요. 근데 저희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나이트 제품으로 대부분이 되어 있고요. 일단 영상 촬영하시기 좋게 지속광 조명 위주로 셋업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순광광 사용하시는 그 스튜디오를 가셨을 때는 순광광을 사용해서 영상을 촬영하실 수 없다. 영상을 찍으실 거면 방문하시는 스튜디오에 어떤 조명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한번 하고 가셔야 됩니다. 일단 조명 사용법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배우셔도 다른 데 가셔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조명 한번 볼까요? 조명 뒤쪽을 한번 볼까요? 네, 모델을 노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자, 뒤쪽을 보게 되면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게 그 광량을 조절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색온도를 조절하는 도구가 있는데요. 일단은 사용을 하시기 전에 전원을 꽂아야겠죠.
네, 꽂겠습니다.
네.
우선 찍찍이를 풀어줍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콘센트는 이걸 쓰면 될까요?
네, 여기에 콘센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콘센트에
이거를 끌어오면 될까요?
네, 저희가 일단은 좀 편하게 쓰시라고 멀티탭하고 콘센트를 해놨는데요. 뭐 전기 용량이나 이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요 자체가 멀티탭 하나가 한 2000W 이상 쓸 수 있는데 저희 거 다 해도 2000W는 넘지 않기 때문에 자유롭게 쓰시면 되고요.
네.
일단 전기를 꽂았으면 네, 여기에서 전원을 먼저 한번 켜볼까요?
꽂았습니다.
네, 전원을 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광량.
네, 그게 광량, 그래서 퍼센트로 나오죠.
네.
그리고 옆에 게 색 온도입니다. 그래서 색의 따뜻함과 차가움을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원하는 일단 방법으로 이렇게 셋업을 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저는 약간 쿨 톤이라서 한 5200이 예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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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조명 셋업을 하시고 그냥 셔터를 누르면 끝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부터는 실제로 조명을 어떻게 사용해서 어떻게 촬영을 해야 모델이 이쁘게 나오는지, 제품이 이쁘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마지막으로 올라가시기 전에, 호리존에 올라가시기 전에 여기 슬리퍼가 있어요. 네.
짜잔!
슬리퍼를 신어주셔야 제 마음이 덜 찢어집니다. 물론 전신을 찍으시는 경우에는 그냥 호리존에 신발 신고 올라가셔도 돼요. 모델분은 당연히 올라가셔도 되는데 작가분들은 가급적 벗고 올라가시는 게 좋고, 만약에 뭐 비가 온 다음이나 이렇게 젖어 있을 때 젖은 신발을 신고 올라가시게 되면 호리존에 좀 심한 자국이 남게 되면 또 변상을 해야 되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웬만큼 묻은 거 가지고서는 저희가 뭐라고 하지는 않아요. 그건 당연히 그냥 사용하면서 벌어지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러지는 않는데, 좀 심한 오염에 있을 경우에는 발바닥을 한번 물티슈 같은 걸로 닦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모델분이시니까, 그리고 아까 신발 깨끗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래도 슬리퍼를 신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알겠습니다. 역시 바른 모델분이세요. 자, 슬리퍼 신고서 시작해 볼게요.
네.
자, 이렇게 조명을 하나 저희가 쳤어요. 지금 딱 하나 조명만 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 조명 위치에 따라서 그리고 조명 개수에 따라서 상당히 표현할 수 있는 이미지들이 다양해요. 그래서 하나의 조명만 쳤을 때는 일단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그냥 45도 각도 대각선에서 이렇게 조명을 치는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 어떻게 나오는지 먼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두 개, 뭐 세 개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일단은 하나의 조명이고 45도 각도 위쪽에서 이렇게 조명을 치시게 되면 사진이, 45도 각도 위쪽에서 이렇게 조명을 치시게 되면 사진이 이렇게 나옵니다. 영상을 찍으셔도 이렇게 지금 보이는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명을 이제 하나를 더 쓸 수가 있어요. 스튜디오에는 조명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빌렸을 경우에는 그 조명들을 모두 활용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하나의 조명을 사용한 1점 조명이었다면 하나의 조명을 추가로 한번 놔볼게요.
네.
자, 이제 조명을 두 개를 셋업을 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조명이 더 밝은 조명, 그리고 왼쪽에 있는 조명이 이제 어두운 부분을 살짝 채워주는, 그래서 key light, fill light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key fill light 두 개를 사용하는 2점 조명을 촬영을 하시게 되면, 아까는 조금 더 이제 강렬한 이미지를 줬다면 지금은 조금 더 부드러운 이미지로 어두운 부분을 조금 더 채워줄 수 있게 촬영이 되거든요. 한번 찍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제 두 개를 했으면은 다음으로 필요한 게 이제 세 개겠죠. 네, 3점 조명은 뭐가 더 들어가야 될까요?
후각?
그렇습니다. 뒤에서 백라이트가 들어가야 돼요. 백라이트가 들어가게 되면 배경과 그 피사체가 조금 더 똑 떨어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백라이트를 설치를 추가를 해볼게요.
네.
백라이트를 사용하실 때는 머리 뒤쪽과 배경 사이에 그냥 약간의 라인을 만들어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이제 배경하고 분리도가 확 올라가기 때문에 공간 전체의 depth가 한 단계 더 늘어난다. 이 정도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확실히 백라이트 하니까 머릿결이 엄청 찰랑찰랑해져요.
<laughs> 그거는 머릿결이 좋으셔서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네, 이런 식으로 촬영이 됩니다. 이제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저희가 배경을 아예 색깔을 바꿀 수도 있어요. 저희 스튜디오에는 이렇게 패드가 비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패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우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백그라운드에 컬러를 줬을 때는 정면이 굉장히 밝아야 돼요. 그리고 정면이 밝아짐에 따라서 조리개 셋업도 바뀌어야겠죠.
네.
그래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백라이트를 사용하시는 게 어려우실 수도 있거든요. 일반적인 그냥 조명만 하나 치셔갖고 배경 그림자를 조금 깔끔하게 만든다 정도로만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되게 멜로 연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쁘죠?
네.
네. 자, 찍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정도만 알아도 스튜디오에서 꽤나 괜찮은 퀄리티의 사진을 찍으실 수가 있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광원이 커질수록 빛은 소프트해져요.
네.
그래서 광원이 커진다는 거는 여기 있는 소프트박스의 크기를 키우는 것도 있지만 가까이 가면은 가까이 갈수록 훨씬 더 광원이 커지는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찍었을 때랑 가까이서 찍었을 때랑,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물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혼자 오셨을 경우에 어떻게 찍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같이 오시면 좋습니다. 근데 저처럼 친구가 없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이 올 사람이 지금 바빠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네. 한번 혼자 찍을 때는 여기에 이렇게 삼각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각대를 어떻게 사용을 하셔야 되냐면, 여기 삼각대 앞에 이렇게 파란 버튼이 있어요.
네. 네.
이 파란 버튼을 눌러주시면 차컥 하고 빠집니다. 네, 그렇게 빠지게 되어 있고요. 얘를 여기 아래쪽에 나사를 돌려서 동전 같은 걸로 이렇게 끼워주시면 더 좋고요. 제가 동전을 하나 돌릴만한 거를 구비해 두도록 할게요.
네.
네, 끼워주시고 다시 여기다가 찰칵 끼우고 찰칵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움직일 거예요. 앞뒤로 움직이죠.
네. 네.
그럴 때는 옆에 조이는 게 있어요.
네. 옆에 조이기. 네.
네, 그거를 이렇게 조여서 고정을 시켜주시고, 아, 그래요.
네.
오, 이미 써보셨네. 아래쪽 거 풀었다 조였다 하면서 수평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동그라미가 있단 말입니다.
오, 전문가. 네, 오, 전문가.
동그라미에 맞춰줍니다.
맞아요. 여기 물방울이 있어. 그리고 이 물방울도 있고, 카메라에서 수평을 볼 수도 있고, 오, 좀 아시네요. 자, 요거 한번 들어보세요.
네.
그런 다음에 카메라를 한번 켜보실까요?
네, 켰습니다.
켰어요?
네.
그러면은 이 옆에 보면은 이게 락이 걸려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락이 걸려 있으면 락을 풀어 주셔야 되고요.
네.
반대쪽에 스틸이랑 무비가 있어요.
네.
촬영을 할 때는 스틸, 영상은 무비거든요.
무비. 네.
이 상태에서 요거를 누르면 찍혀요.
우와. 우와.
누르면 찍히고, 이런 식으로 찍히거든요.
우와.
네, AF 버튼을 누르면 포커스가 잡히거든요. 자, 이제 원하는 앵글을 맞추셨어요?
네.
그러면 가서 한번 찍어 보실까요?
네.
셀프로 한번 찍어 보실게요.
볼게요.
이렇게 앉으셔서, 네, 다시 한번. 네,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쉽죠?
네.
무비.
무비.
네, 무비로 바꾸시고
네.
눌러보세요.
눌렀습니다.
그럼 이렇게 촬영이 돼요.
와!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하시고 다시 꾹 누르면 촬영이 종료가 됩니다.
와!
네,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쉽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녹화를 눌러볼게요.
네.
녹화를 눌렀어요. 아, 거 봐요! 이 배운 사람들은
여기를 너무 잘하셔요.
아니에요.
배우는 다르긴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우, 소름 돋았어. 약간 이제 촬영이 끝났으니까 다음은 뭘 해야 될까요?
다음은 청소, 정리.
아닙니다. 여러분의 데이터를 먼저 챙기셔야 돼요.
아, 데이터.
네, 데이터를 챙기셔야 돼서 이쪽으로 오시면 카메라 전원을 끄고
맞습니다.
우측에 보면은 이렇게 여기 우측 여기 보면은 한번 내려보시겠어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메모리 카드가 두 개가 있어요.
네.
그럼 하나에는 사진이 들어가고 하나에는 영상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이게 따로 분리가 되나요?
네, 따로따로 들어가 있어요. 제가 그렇게 셋업을 해놨고요. 여기 위에 제가 카드 리더기를 놔둘 거예요. 그래서 카드 리더기로 가져오신 노트북이나 아니면 제가 여기 노트북을 조만간 비치해 놓을 거긴 한데 여기 있는 노트북으로 옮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은 SD카드를 집에서 가져오셔가지고 본인 SD카드를 넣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꼭 두 개이실 필요는 없으세요. 하나만 넣고서 찍으시면 하나에 다 기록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본인 SD카드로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카드 리더기와 USB를 사용해서 복사를 해 가시면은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를 가져가실 방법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해 오셔야 돼요. 저희 쪽 이제 노트북을 사용하시더라도 본인이 담아갈 USB는 챙겨 오시는 게 좋다.
혹시 데이터를 가져갔다가 유실되면은 보관은 며칠까지 되나요?
저희가 일단 바로 다음에 예약이 있을 경우에는 연속해서 촬영이 되면은 이게 데이터를 보관을 못 하실 수도 있어요.
네.
왜냐면 다음 분이 삭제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저희가 데이터 보관을 한 달 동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한번 셀프 스튜디오, 렌탈 스튜디오 이용해 보셨는데요. 물론 당연히 업체나 이런 분들께서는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을 텐데 일단 개인분들, 흔히 일반인 분들은 조금 이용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사용해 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알려주셔가지고 저 이제 혼자 한번 예약하려고 지금 예약 의뢰 드렸는데요. <laughs> 한번 연기 영상 찍으려면 스튜디오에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조명도 하나하나 다 설명해 주셔서 혼자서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되게 시설 구비가 너무 잘 돼 있어서 바로 딱 필요한 거 하고 바로 받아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꼭 시킨 것처럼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laughs> 진짜, 진짜 진심으로 한 말입니다.
<laughs> 아, 아,
진짜. 왜냐면 연기 영상은 특히 이런 오디션 영상은 조금 다 같이 오면 좀 부끄럽잖아요. 좀 혼자 있을 때보다 더 안 되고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긴 하죠. 아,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하고 끝낼까요?
저희 폴라베어 스튜디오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